최첨단 스마트 기능과 정밀한 측정이 결합된 샤오미 체중계 S200은 당신의 건강관리에 혁신을 가져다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150kg까지 정확하게 측정 가능하며 체중뿐만 아니라 체지방과 BMI 지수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 체계적인 건강관리를 도와줍니다.
Artlist.io.
사용자들은 빠른 예열과 빠른 온도 조절, 뛰어난 유지력과 작동 안정성에 큰 만족을 표하며 디자인이 세련되고 색상도 예뻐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이 간편하고 스타일링하기 좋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진과 같은 깔끔한 외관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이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